케이블카는 모두 잘라 반으로 접은 후 테이프로 위쪽을 감싸서 준비해주세요. 실을 준비하여 한쪽 끝을 붙여서 고정시켜준 뒤 활동할 개수만큼 케이블카를 실에 끼워 준비해주세요. 다른 한쪽 끝을 테이프로 고정시켜 준뒤 케이블카로 움직여 보며 활동지를 풀어 보세요. 모으면 모두 몇 개가 되는지, 가르면 몇 개와 몇 개로 가를 수 있는지, 다양하게 활동해 보세요.